제주 한라산 곶자왈은 신비로운 숲이었어요. 강태준 씨는 사랑하는 딸 유나와 함께 숲길을 걸으며 세상의 모든 지도를 만들고 싶어 했죠. 오늘은 유나의 첫 산행, 아빠는 설레는 마음으로 딸의 작은 손을 잡았어요. 아빠는 유나를 노란 유아 캐리어에 앉히고 겨자색 반팔티를 입은 채 환하게 웃으며 셀카를 찍었어요. 분홍 옷을 입은 유나도 아빠 품에서 방긋 웃었죠. 해가 지고 밤이 깊어졌지만 태준 씨와 유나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아내 최인재 씨는 초조하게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기는 먹통이었죠. 국립공원 레인저 양문석 씨는 비상 상황을 감지하고 즉시 수색팀을 꾸렸어요. 다음 날 아침 수색팀은 곶자왈 깊은 곳에서 기적 같은 장면을 발견했어요. 노란 유아 캐리어가 바위 틈에 아슬아슬하게 걸려 있었고 그 안에는 분홍 옷을 입은 유나가 곤히 잠들어 있었죠. 하지만 아빠 태준 씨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수색팀은 태준 씨의 드론 비행 기록과 지도를 샅샅이 확인했지만 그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그러던 중 오래된 구형 고도계 시계가 발견되었어요. 레인저들은 이 시계를 태준 씨의 장비로 오인했고 결국 수색 방향은 완전히 잘못된 곳으로 향하게 되었죠. 진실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어요. 아내 은재 씨는 슬픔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린 유나를 돌보면서도 남편이 남긴 산행 기록을 밤낮으로 분석했죠. 그녀는 태준 씨가 남긴 지도의 작은 단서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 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은재 씨는 태준 씨의 기록 속에서 희미한 주황색 점 표식들을 발견했어요. 그녀는 이 점들을 지도에 하나씩 표시했고 곧 이 점들이 특정 구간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어요. 5년이 흐른 2023년 여름 제주대학교 지질대학원생 오서진 씨와 배선우 씨가 곶자왈 암반 틈에서 드론 하드케이스를 발견했어요. 케이스는 건조한 상태로 잘 보존되어 있었고 그 안에는 태준 씨의 드론이 들어있었죠. 법과학 박사 방서윤 씨는 드론 하드케이스를 정밀 분석했어요. 플라스틱의 산화와 자외선 열화 정도를 역산하여 이 케이스가 최근 외부로 나온 것이라는 놀라운 결론을 내렸죠. 5년 전 사라졌던 드론이 다시 나타난 것이었어요. 폭우 데이터와 라이다 지형 데이터를 역추적한 결과 폐쇄된 용암동굴 구간이 특정되었어요. 은재 씨가 모은 주황색 점 지도와 이 동굴의 위치가 정확히 일치했죠. 그곳은 마치 신비의 통로처럼 보였어요. 수색팀은 마침내 군락지 뒤 좁은 동굴 입구로 진입했어요. 동굴 내부는 건조했고 벽면 가득한 주황색 점들과 함께 해머, 암반 쐐기, 그리고 희미한 혈흔 흔적이 발견되었어요. 태준 씨가 추락했고 불법 동굴 탐사자들이 개입했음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죠. 태준 씨는 끝내 돌아오지 못했지만 노란 캐리어와 분홍 옷의 아이는 살아남았어요.